자, 오늘 하나님 말씀 민수기 8장 말씀 함께 읽어봤습니다. 1절부터 4절까지 말씀은 등대 보관에 대한 규례의 말씀드리고, 5절부터 26절 마지막 말씀까지는 레위인의 성별 의식과 관련된 말씀들입니다. 오늘 본문 내용은 18절 말씀을 우리가 다시 한번 보면서 과연 믿음의 후손이라 할 수 있는 우리들의 어떤 입장과 우리들의 믿음의 방향, 생각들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 되었으면 합니다. 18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이러므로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난 자의 대신으로 레위인을 취하였느니라. 자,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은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난 자의 대신으로 레위인을 취하였다. 결국 이것은 이제 지난 출애굽 당시에 애굽에서의 어떤 재앙들 가운데에서 이제 그러니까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장자를 다 멸하신 하나님, 그리고 이제 애굽 왕이 이스라엘이 출애굽할 수 있도록 이제 허가를 내줬죠. 그래서 상당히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그 말씀과 그 내용 중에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 하는 우리는 사실 늘 우리가 살아가면서 내 인생, 우리 인생, 나 자신 이렇게 보통 이제 생각들을 하고 살아가는데, 사실은 나 이전에 우리는 하나님의 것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백성이 되면 원래 우리가 갖고 있던 모든 것을 벗어버리고 새롭게 이제 거듭났다는 의미를 먼저 갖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원래 우리는 죽었고 다시 이제 새롭게 태어나서 새로운 삶을 산다는 뜻인데, 그 새롭게 산다는 말은 새로운 관계 설정이 되었고 또 신분의 변화가 있었다는 뜻을 얘기하는 겁니다. 결국 우리는 지난 과거에는 내 자신 혹은 나의 삶 이렇게 이제 얘기가 시작이 되지만은 거듭난 이후 새로운 믿음의 생활을 시작한 이후에는 나라는 존재는 사실은 뒤로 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소유물, 여기에서 이제 새롭게 출발이 되는 거죠.
그 증거가 뭔가 하면 이제 출애굽 당시 모든 장자를 애굽에서는 죽임을 감행하셨고 이스라엘은 보호를 받았죠. 늘 죄에 대한 어떤 속죄의 의미로 첫 양, 첫 번째 소득의 그것은 하나님의 것이다 라고 이제 하나님은 그것을 흠향하신다라고 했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 깊은 의미 가운데 이제 포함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어린 첫 양이 되는 거죠. 하나님의 소유물로서 우리가 드림받은 신분들이기 때문에 그렇게 아마 정의를 해야 믿음의 바른 해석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clears throat> 특히나 레위 자손을 하나님이 구별되게 하셨고 제사장의 지파로 삼으셨고, 그리고 그 레위 자손들의 수고를 통하여서 하나님은 사람들의 대속의 어떤 예물이라든가 제물들을 받으시기로 그렇게 이제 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죄와 구별되신 하나님께서는 죄와 구별되게 관련되어서 모든 것들을 이렇게 행하시는 것 같습니다. 오늘날에도 우리가 믿음의 자녀고 또 오늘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어떤 회복으로 인해서 우리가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한다면은 그 레위 지파와 같이 거룩한 삶을 추구하고 그 삶의 목적을 위해서 우리가 열심히 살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말씀은 그걸 우리에게 얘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과거에 구약 때만이 레위 지파들이 구별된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오늘날 우리도 똑같이 거룩한 삶, 구별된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된다라는 거지요. 오늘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서 지금 이 땅에, 이 나라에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가 지금 계속 번지고 있는 것 같은데, 곧 있으면 아마 이제 정점에 다다를 것 같습니다. 그러고는 이제 좀 이제 잠잠해지겠죠. 근데 그때가 이제 곧 올 것 같은데, 그 전까지는 굉장히 힘들고 답답하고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많을 겁니다. 지금 벌써 주위에도 보면은 기업체들은 일감이 지금 없어서 지금 아주 어려움을 이야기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타지에 있는 일감들이 대구로는 이제 들어오질 않는 거지요. 들어오지 않고 대구 지역이 어쩌면 일종의 뭐 약간 고립된다라고나 할까요? 하여튼 그런 형식입니다. 그리고 대구 시내의 뭐 병원들이랄까, 병원들이 제대로 이제 대응을 해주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포화 상태가 되어버리니까요. 이 바이러스가 무서운 게 그런 것 같아요. 이게 대포 소리가 나고 폭탄이 터지고 막 총소리가 나진 않는데 병원이 지금 북새통이 이루어지고 통제가 되어버리고 막 이래 되니까 사실 전쟁보다도 오히려 더 심각한 상황인데 눈으로 보기에 그렇게 이렇게 몸에 와닿지 않는, 체감할 수 없는 어떤 그런 양상이 이제 펼쳐지고 있죠. 그래서 이런 보이지 않는 어떤 이런 험한 일들이 오히려 더 위험한, 더 심각한 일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다행히 뭐 우리가 지금 뭐 양식이 떨어져 가지고 배를 골고 있고 그런 상황은 아닙니다. 그러나 그럴지도 모른다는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행히도 각 지역에서 뭐 대구 시민들에게 힘내라는 그런 메시지도 많이 주고 성금까지도 뭐 모아서 막 이렇게 전달하고자 하고 뭐 여러 가지 운동들이 막 일어나고 있는 게 그나마 참 다행스럽게 생각하고 조금의 위안이 되기도 합니다. 예, 하루속히 믿음의 자녀인 우리가 하나님께 이 문제를 두고 기도하고 모든 것이 정상적으로 빨리 회복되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구해야 될 줄로 생각을 합니다. 뭐 자기 자신도 물론 뭐 다급하고 뭐 여러 가지 하나님께 부탁드릴 일이 있겠지만은 요즘 같은 때는 특히 자신보다는 이웃과 또는 시민들 그리고 국가 국민들을 위해서 이렇게 기도하고 하는 모습이 아마 좀 더 바람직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특히 대통령을 위시한 뭐 여러 가지 국가 정책자들 또는 그 수행하는 각 부처 기관장들이 좀 현명하게 또는 단호하게 좀 잘 대처해 줬으면 하는 그런 바람도 가져봅니다. 뭔가 좀 느슨한 것 같잖아요. 그러니까 그 영향력, 힘들이 닿질 않는다는 이야기인 거예요.
같기도 하고, 그래서 참 안타까울 때가 많습니다. 오죽하면은 그 이재명 지사가 대권 후보에서 순위가 한참 좀 멀리 있었는데, 요번에 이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가 일어나고 나니까 이재명 지사가 지금 3위로 지금 올라왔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이재명 씨 같은 경우는 단호합니다. 아주 막 단호하게 대처하고 적극적으로 이래 막 직접 부딪히잖아요. 과거에 그 사람이 여러 가지 뭐 연루된 일들이 있어가지고 뭐 안 좋은 얘기도 많고 해가지고 인기가 좀 많이 떨어졌었는데, 이번 일을 이렇게 나서서 하는 걸 보고는 사람들이 많이 알게 됐죠. 그분이, 아, 저분은 그래도 뭔가 리더로서 믿음이 간다라는 생각을 하신 것 같아요. 사람들이, 국민들이. 리더라는 것은 누구보다도 먼저 부딪히고 먼저 움직이고 먼저 결단하고, 그러한 모습을 보여야 그게 진정한 리더가 되는 거죠. 어쨌든 빨리 모든 것들이 수습되고 잘 됐으면 하는 바람을 가집니다. 다음 주에도 아마 관련해서 이 말씀을 또 드려야 될 것 같고, 다음 주에도 다시까지도 뭐 계속해서 이 문제를 두고 기도를 하는 것이 맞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같이 기도.